안녕하세요. 만능아빠입니다. 오늘 제가 가지고 나온 제품은 요 디큐브라는 데서 나온 초코넛 보조 배터리입니다. 이건 그냥 일반 보조 배터리가 아니고요. 손난로 보조 배터리예요. 손난로로 사용하다가 보조 배터리로 겸해서 사용할 수 있는 건데요. 이제 추운 겨울이 됐으니까 손발이 차신 분들, 특히 여성분들 손발이 좀 차신 분들 많죠? 그런 분들이 쓰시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들고 다니면서 따뜻하게 쓰기도 하셨다가 여행 가거나 이럴 때 보조 배터리로도 사용할 수 있으니까요. 일석이조겠죠? 그렇게 사용하시면 되게 좋을 것 같아요. 한번 열어볼까요? 소개 한번 열어볼게요. 이렇게 색상은 이렇게 두 가지가 있어요. 화이트 초코 그리고 다크 초코 이렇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 내가 왜 이름이 초코인가 그랬더니 초콜릿하고 비슷하게 생겼어요. 모양이. 손난로 사용 설명서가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가지고 다니기 쉽게 파우치가 들어있습니다. 켜서 파우치 안에다 넣고 이렇게 만지고 다니셔도 좋겠죠? 제가 이거 원래 따로 따로 들어가 있는데 제가 한번 열어보고 속에다 넣어놨어요. 이렇게 갖고 다니시라고 제가 넣어놓은 거고요. 충전 USB 타입 충전 케이블이 있고요. 여기 손잡이를 걸 수 있게 손잡이 걸 수 있는 홈이 따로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손잡이 제가 걸어 놨고요. USB 충전 포트랑 여기는 C타입 충전 포트 이렇게 두 개가 있습니다. 두 개가 있고요. 전원 버튼은 요 위쪽에 이렇게 전원 버튼이 달려 있어요. 모양이 진짜로 초콜릿 같죠? 뒷면으로 얘는 다크 초코 색깔입니다. 화이트 초코 색깔도 있어요. 이렇게 두 가지가 있고요. 크기는 한 손에 딱 들어가는 크기라서 이렇게 가지고 다니면 정말 좋을 것 같아요. 떨어지지 말라고 손에 딱 끼고 이렇게 잡고 다니셔야 되겠죠? 용량이 이 작은 게 5200mAh입니다. 5200mAh니까 일반 핸드폰 같은 경우 용량 큰 걸 한 번, 애지간한 건 두 번 정도 용량 배터리 충전할 수 있겠죠? 핸드폰도 충전할 수 있지만 손난로로 사용하면 최대 6시간 30분 정도 사용할 수 있답니다. 그리고 여기에 보시면 불이 3개가 있죠. 3개가 있는 건 온도 조절이 3단으로 조절이 된다는 거예요. 40도, 50도, 60도 이렇게 40, 50, 60도 세 가지로 온도 조절을 할 수 있습니다. 켜는 방법은 얘를 한번 살짝 누르면 지금 배터리가 얼마나 들어있는지 표시가 있어요. 그죠? 지금 두 칸 정도 있네요. 그죠? 네, 배터리가 두 칸 정도 있고요. 얘를 한 3초 정도 길게 누르면 이렇게 켜집니다. 빨간불이 들어오죠? 이게 키면 바로 따뜻해져요. 지금 따뜻해지고 있어요. 얘가 한번 누를 때마다 이렇게 1단, 2단, 3단 이렇게 누를 때마다 40도, 50도, 60도 바뀌고요. 키는 순간부터 바로 따뜻해집니다. 그냥 이렇게 잡을 때는 40도 정도면 따뜻한 온기가 느껴져요. 뜨끈뜨끈합니다. 하나 더 누르면 50도 정도 되면 주머니 안에 넣어놓고 쓰시면 50도 정도에 쓰시기 딱 좋고요. 60도로 해놓으시면 좀 뜨겁습니다. 그냥 잡으면 화상 입을 수도 있어요. 그러니까 좀 주의하시고, 찜질 같은 거 할 때 무릎이나 팔꿈치나 아플 때 이렇게 옷 위에다 대고 쓰실 때는 3단으로 쓰시면 열이 안쪽까지 뜨끈뜨끈하게 전해집니다. 이게 날 추울 때 이 뒷덜미가 따뜻해야지 몸이 따뜻해진다잖아요. 요 카라 뒤에다가 이렇게 그 목도리 같은 거 있죠? 목도리 뒤에다가 이렇게 넣어서 이렇게 목도리를 하면 추위가 확 갈 것 같죠? 뜨끈뜨끈하고 좋습니다. 따뜻해. 시려울 때 뒤에다가도 진짜 따뜻하고 좋네요. 네, 이렇게 충전 C타입 여기다가요. 5V 충전이 이게 5V입니다. 5V 충전 포트라서 고속으로 빨리 충전할 수 있어요. 여기다가 끼시고 그러면 충전이 됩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디큐브에서 나온 초코넛 손난로 보조 배터리를 소개시켜 드렸고요. 저희 처제가 손이 좀 차서, 안 그래도 며칠 전에 손발이 차서 좀 걱정이라고 영양제를 먹겠다고 한번 얘기를 하더라고요. 생각이 나서 요거 우리 처제한테 선물로 주면 진짜 좋아하겠죠? 여러분도 올 겨울에 따뜻하게 지금 쿠팡에 가시면 1+1 행사를 합니다. 한 손에 하나씩 이렇게 만들면 갖고 다니면 좋겠죠? 쿠팡에 가셔서 꼭 1+1 행사할 때 꼭 하나 구입하시고요. 캠핑이나 야외 이런 거 활동하실 때 손난로로 쓰시면 좋겠고요. 캠핑 같은 데 갔을 때도 보조 배터리로 야외 나갔을 때 핸드폰 배터리 다 되면 보조 배터리, 충전 배터리로 쓰셔도 좋을 것 같고, 요모조모 아주 활용하기 되게 좋을 것 같아요. 예, 오늘은 디큐브에서 나온 초코넛 미니 손난로 보조 배터리였습니다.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보조 배터리 핫팩이요.
어떻게 알아?
나 국악방송에서 받은 거 있어.
응?
국악방송에서 받은 거 있어.
이런 돈 줘.
왜?
<laughs> 필요 없을 거 아니야.
왜?
난 처음에 손발이 손이 차다 그래갖고 일부러 그 챙겨주려고 그랬는데, 네, 봐봐.
잘했네. 고마워요.
키면 바로 이게 방법을 알아야지. 누르고 있으면, 그냥 한번 누르면 배터리가 얼마큼 있는지 되고, 하나밖에 없네.
뜨신 물 틀어갖고 해야 되니까 이리 와라. 이거 과일 먹고. 어이.
그냥 이쪽이 이걸로 충전하면 되고, 꾹 누르고 있으면 켜져.
이제 그렇게 하고 저거 하게. 응?
이러면 빨간불이 들어와.
그리고 뜨신 물 틀어갖고 해야 돼.
그치?
5개 기름기를.
그러면 이게 1, 40도. 한 번 더 누르면 50도. 한 번 더 누르면 60도. 되게 뜨거워. 60도는 맨손으로 만지면 안 돼. 가방 속에나 주머니 속에다 넣고. 이거 금방 따뜻해져. 만져봐.
잘해.
벌써 따뜻해졌을걸? 그지? 키자마자 따뜻해져. 겨울에 숨차니까 갖고 다녀.
여기서 한양가 감 갖고 이제 앉아.